정체전선이 남하하면서 오늘 중부지방은 오전 중 장맛비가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정체전선이 물러난 이후 낮부터 다시 날씨가 더워지겠는데요. 어제 27도 안팎에 그쳤던 낮 기온은 오늘 30도까지 껑충 뛰겠습니다. 당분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소나기도 자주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도 오전 중 소나기가 지나겠고 주말과 휴일 오후에도 소나기 예보가 들어있는데요. 가방 속 작은 우산 하나 챙겨 다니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낮부터 다시 푹푹 찌는 무더위가 찾아옵니다. 한낮 최고기온은 30도 안팎까지 오르겠지만 체감 온도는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는 가운데 갑작스러운 소나기에 대한 대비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무더운 여름철 식중독 위험지수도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음식 관리를 잘 하셔야겠는데요. 매실은 강한 해독작용과 살균작용으로 식중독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상큼한 맛으로 피로회복에도 좋다고 하니까 매실주스나 매실청 등으로 시원하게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